다이구스, 너 그거 아니? 아리스토텔레스는 덕스러운 삶을 살려면 매사 중용을 따라야 한다.
뭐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지승.
매사 모든 일의 균형을 이루라는 말이겠지. 음식도 적당히 먹어야지 한 번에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좋은 일이 아니지. 그렇게 계속 먹으면 비만이 찾아올 거고 말이야. 건강에 나쁠 거야. 적당히 먹어야 해. 그처럼 우리 삶도 매사 균형을 이루라는 말이 아닐까.
음, 그래 과식은 나쁜 거지. 낭비도 나쁘고 운동도 너무 지나치면 오히려 나빠. 적당히 웃어야지 죽을 만큼 계속 웃는 것도 나쁜 것 같아.
그래. 모든 일에 조화와 균형이 필요해. 중용을 따라야 한다고.
이제 보니 중용이 행복하고 덕스러운 삶의 기본 조건이네. 그게 있어야 해.
맞아. 중용을 따라야 해. 그게 우리 삶을 행복하고 덕스럽게 하는 거야. 우리 오늘 놀이도 중용에 따라 적당히 놀고 공부하자. 어때?
그래, 공부도 너무 지나치면 절대 안 돼. 난 중용을 지켜야겠어.